자, 드디어 사 강 빈칸 시작합시다. 빈칸 문제. 빈칸 문제는 일단 읽기 전에 이 빈칸 문제가 왜 틀렸을까? 이게 주제문이었기 때문에 틀린 거예요. 그리고 어, 선생님들마다 전략이 좀 다르긴 한데 어, 빈칸 문장은 한번 읽어보는 게 좋아요. 그게 앞, 뭐 첫 문장에 있던 중간에 있던 끝에 있던 한번 읽어보는 게 좋아요. 한번 읽어봅시다. 뭐에 관한 얘기인지는 볼 수 있거든. Some economic analysts claim that. claim이 뭐야? 주장하다거든. 그럼 몇몇 어떤 경제 분석가들은 뭐라고 주장을 하냐면 recession이란 단어가 나왔거든. recession이 뭐냐면 경기 후퇴, 즉 불황입니다. 불황, 경기 후퇴를 말하거든. 정확하게는. 어, 이걸 좀 구별하실 필요가 있어요. 뭐냐면 경제가 일시적으로 안 좋은 게 있고 장기적으로 막 일본처럼 삼십 년 불황, 뭐 잃어버린 삼십 년 그런 거는 recession이 아니에요. 그건 경제 위기라고 하거든. 그건 crisis라고 하고 recession이라는 건 일시적으로 잠깐 흔들리는 거야. 알겠죠? 하여튼 경기 불황이란 말은 나왔고 우리가 불황이라는 단어가 다른 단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뭐가 있죠? Depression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어, 저는 이거 우울증으로 알고 있는데 맞아. 우울증이란 뜻도 있고 불황이란 뜻도 있어. 알겠지? 경제적인 부분에서 경제 용어에서는 이게 나오면 불황이에요. 알겠죠? 근데 recession보다는 depression이 좀 더 심각한 불황이야. 알겠지? 강도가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recession 다음이 depression이고 depression보다 좀 더 가면 crisis예요. 알겠지? 조금 다릅니다. 오케이. 그럼 다시 보자. 불황이라는 게 나왔어. 이게 소재인가 봐. 경제 불황이 소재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소재는 이거 불황이면 마이너스 같은데? 근데 영어는 있잖아. 소재를 마이너스로 주잖아요. 그럼 글의 주제는 끝까지 마이너스일까? 반대일 가능성이 좀 더 높죠. 아, 이거 뭔가 내 느낌상 불황에 대해서 나쁜 거 말고 좋게 얘기한 것 같아. 이건 그냥 우리 소설이야. 맞는지 봐야 될 거고. 어. 그 다음에 뭐 바로 첫 문장에서 이어가 봅시다. 자, 미국 대통령인 허버트 후버, 이 후버 대통령이 유명하게 얘기를 했는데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Secretary of the Treasury Andrew Mellon이라는 사람인데 이게 그냥 비서죠. 이 사람이 had advised him. advise 몇 형식이에요? 오형식이죠. Him이 목적어고요. 여기가 목적격 보어예요. 해석은 누구누구에게 뭐뭐 하라고 충고 조언하다죠. 그래서 him이 누구예요? 후버 대통령이야. 그지? 쉽게 말하면 경제부 장관이 대통령한테 충고 조언을 하는 거야. 그지? During the Great Depression. 쌤이 아까 depression 얘기해줬잖아요. 이게 경제 대공황이거든. 이때가 미국이 엄청 경제가 안 좋았어. 진짜 뭐 망하기 직전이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그래서 이 경제 대공황 이 기간 동안에 이 후버 대통령에게 뭐 하라고 충고 조언을 했냐면 liquidate 해야 된다. 이게 뭐야? 청산하다예요. Labor, 노동을 청산해야 된다. Liquidate stock, 또 뭐 해야 된대? 주식을 청산해야 된다. 또 뭐 해야 된다고? 부동산을 청산. 다 없애래. 다 없애래. 아니, 지금 나라 망하게 생겼거든? 안 그래도? 나라 망하게 생겼는데 노동력도 없애, 주식도 없애, 청산해. 그 다음에 그러니까 없애라는 건 청산하니라는 말, 아예 그냥 싹 없애라는 게 아닙니다. 이거 오해하면 안 돼요. 부동산을 청산해라. 청산이라는 게 뭐야? 청산. 좋은 건 내비두고 나쁜 건 없애는 게 청산이에요. 우리 일제강점기를 겪었고 일제강점기의 그런 나쁜 관습들을 청산해야 된다. 좋은 건 남기겠지만 나쁜 건 없애야죠. 그죠? It will root out. 자, root out 뜻이 뭐야? 이게 뿌리를 뽑는 거니까 없애다야. 자, 이런 건 뭐 할 거냐면 corruption을 없애줄 거예요. corruption이 뭔데? 부패. 부패거든? 이거 빈칸으로 나올 수 있어요? 이 단어는 내신에서. It will. 이것이 뭔데? 노동 청산에, 주식 청산에, 부동산 청산에 이런 거 하면 뭐 할 거래? 부패를 뿌리 뽑아줄 거래. 부패를 없애줄 거래. 어디에서? 현재 시스템에 있는, 현재 지금 현재 시스템에 있는 이 부패들을 싸그리 다 없애줄 거예요 라는 거지. 이해가 돼? 사람들은요, 다시 얘기하면 더 열심히 일할 거고요. Live a more moral life. 뭐 할 거야? 보다 더 도덕적인 삶을 살 거예요. 이게 뭐 말이냐면 사람이 돈도 많고 일도 안 해도 되고 막 이러잖아. 그럼 이제 막 마약에도 좀 쪄들고 어, 하지 말아야지도 좀 하고 이러거든. 음. 그러니까 이제 먹고 살기 바빠 죽겠으니까 <laughs> 이제 그래서 좀 더 도덕적인 삶을 살게 될 거다라고 하는 거죠. 그 주장이라는 게 is that 뭐였냐면 inefficient company, 효율적이지 않은 기업들은 뭐 할 거냐면 go out of business. 이거 표현 좀 외워주면 좋을 것 같거든. Out of business 뭔 말일까요? 이게 파산하답니다. 그래서 쌤 봤을 때 이거 학교에서 뭐로 바꿀 거냐면요. Go bankrupt. Go bankrupt. 이게 뭐야? 이게 파산하답니다. 그러니까 효율적이지 않은 기업들을 계속 살려두는 것도 좋은 게 아니거든. 왜냐면 망할 기업은 망해야 돼.
그지? 망해야 될 기업한테 계속 정부가 돈을 밀어줘주고 세금으로 지원해주고 하면 얘는 연명하고 살겠지만, 왜냐하면 왜, 왜 세금 지원하겠어요? 그 안에 노동자들이 있으니까. 일자리를 싹 잃어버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네가 일을 이상하게 해도, 망하게끔 운영을 해도, 방만하게 경영을 해도, 어차피 우리가 좀 못해도, 예를 들면 삼성이 이랬다고 칩시다. 예를 들면 우리나라 삼성이 무너지면 큰일이죠. 삼성이 방만하게 경영을 하는 거야. 야, 우리가 무너지면 정부가 도와줄 거야. 막 마이너스 백조 원 이렇게 <laughs> 큰일 나죠. 그래서 이 사람 뭐라고 하냐면 효율적이지 않은 기업은 뭐하게 해야 된다. 어, 망해야 되게 해야 된다. 이거지. 이 주장이죠. 언제 동안? 불경기 동안 망하게 내버려둬야 돼. 그리고 there are greater incentives. 근데 이게 뭐야? incentive. 동기죠. 인센티브라는 단어는 motivation, motivation하고 동의어로 보면 돼.
네.
어떤 동기가 있냐면 동기라는 단어가 나오잖아, 얘들아. 그럼 빨리 to부정사 찾아야 돼. to부정사하려는 동기예요. 다시 인센티브가 나왔건 motivation이 나왔건 to부정사의 수식을 받게끔 약속돼 있어. 뭐뭐 하려는 동기. 그럼 뭐 하려는? cut cost. 그쵸? 비용을 줄이고 비용을 줄이고 become more efficient. 보다 더 효율적인 상태가 되려는 동기가 있겠죠. 됐지? 그 다음에 to부정사 앞에 뭐가 붙었는지 보자. For surviving company. 이거 왜 나온 것 같아? 의미상의 주어. 그럼 살아남은 기업들이 없어지지 않고 살아남은 기업들이 있겠죠?
네.
파산, 파산하지 않고 그 살아남은 기업들은 어떤 동기가 있겠어요? 비용을 줄여야 돼. 야, 우리 비용 이제 줄이자면 우리 이제 없어지고 죽어. 그 비용을 줄이려는 동기가 있을 거고 또 become more efficient, 보다 더 효율적인 상태가 되려는 동기가 있겠죠. In the long run, 결국에는 finally 같은 말이야. Economy, 경제가 benefit from, 뭐뭐로부터 이익을 얻다라는 동사죠. 다시 문장 보면 economy가 주어고 benefit from이 동사예요. 결국은 결국은 이렇게 비효율적인 기업을 망하게 하고 이런 것들을 싹 다 청산하면 이 경제는 결국은 뭐 할 거냐면 이득을 얻을 건데 뭐로부터 이득을 얻을 거예요? 이 비효율성의 제거로부터 비효율성의 제거로부터 이득을 얻게 될 거다. 청산 왜 하자고 한 거야? 그럼 비효율성을 제거하자고 하는 거지. 없애자고. 됐죠? 그리고 some famous company, 몇몇 유명한 기업들, 뭐와 같은 기업들, General Motors, 이게 지엠이야. 자동차 만드는 회사. 그리고 디즈니는 알죠? 이런 회사들이 설립이 된 거야. 언제? 이 깊은 불경기 동안에.
불교.
이 불경기 시기 동안에 만들어진 게 두 기업이다.
그러면 디즈니라는 회사나 제너럴 모터스라는 회사는 뭐가 중요하게 여기겠어요?
비용.
비용 절감과 효율성이죠. 그치? 이걸 강조할 수밖에 없겠지, 얘네들은. 그거예요. 음. 얘네들보다 더 유명한 회사가 사실은 일본 기업입니다. 도요타.
음.
음. 그래서 우리 적시 생산이라고 하거든. 음. 왜냐하면 주문이 들어와야 물건을 만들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재고가 발생하지 않게끔. 결국은 비용 절감과 관련돼 있어요. 근데 도요타도 그걸 잘했는데 우리나라 기업이 더 잘합니다. 현대가. <laughs> 우리나라 기업 대단해요. 음. 일본 기업들도 대단하지만 참 한국과 일본은 붙어 있다 보니까 서로가 서로에게 자극도 되고 저놈은 이겨야 돼. 서로. 됐죠? 그래서 다시 읽어보면 아, 불황이라는 건 뭐 할 수 있다. 좋은 것일 수 있겠다. beneficial, 이득이 될 수 있다. 라고 한 글이에요. 됐죠?
네.
음.